자연을 사랑합시다. 얘들아 안녕? 으로 시작했던 인사말을 이제 이 학기에는 자연을 사랑합시다로 갈 거야. 음, 요새 날씨가 좀 이상하지. 이게 다 기후변화가 심해져서 이렇게 된 거라잖니. 이게 음, 지금 우리가 배출하는 탄소가스가 이런 현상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오랜 시간 전에 사람들이 배출해낸 탄소가스가 지금의 기후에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. 기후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자연이 지금 훼손되고 있잖니. 근데 우리가 집에 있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면서 이 코로나 때문에 배출하는 쓰레기도 무진장 많아지는 것 같아. 우리가 좀 신경을 안 쓰면 기후도 이상해질 거고 세계 자연 환경도 무진장 파괴될 것 같거든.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사니? 좀 더 아름답고 편안한 세상에서 잘 살아야 되는데 아무튼 요새 선생님 약간 걱정이 되고 살짝 무서워져. 기후가 막 날씨가 이 모양이니까. 코로나도 이렇고 뭔가 우리가 이 자연에 뭐 커다란 보탬은 될 수도 있지. 우리 하나 한 사람 한 사람이 노력해서 자연 환경을 바꾸려는 노력 한 사람 한 사람 노력하면 그게 커다란 힘이 되지 않겠니? 아무튼 내가 생활하는 거 작은 습관 하나 바꾸고 플라스틱 쓰는 거, 뭐 일회용품 쓰는 거, 기타 등등 먹는 것들 좀 신경 써서 아름다운 지구를 만들도록 노력하자. 그래서 이 학기 때 나의 캐치프레이즈야. 자연을 사랑합시다. 끝낼 때도 자연을 사랑합시다. 시작할 때도 자연을 사랑합시다로 시작하자. 오늘부터 이 학기 수업 나갈 건데 음, 일 학기 때는 수화식, 그 다음에 부등식하고 연립방정식, 일차함수를 공부했었어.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완전히 다른 영역이야. 도형, 성질하고 닮음 배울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확률을 배울 거다. 일 학기 때 배웠던 거는 대수 파트인 거고 지금 이제 이 학기에 배우는 거는 기하 파트.
그러면 오늘부터 사 단원 도형의 성질 들어갈 거야. 도형의 성질에는 삼각형 성질하고 사각형 성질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 일단 삼각형 성질하자. 그리고 좀 이따가 내가 지난 시간에 준비하라 그랬던 거 있지. 모는 종이 노트 물론 있어야 되고 색종이하고 가위, 자, 뭐 색볼펜, 풀 있어야 된다 그랬잖니? 그게 필요할 거다. 아직 준비 안 해놓은 사람들은 이거 잠시 끄고 가서 준비해. 우리 자르기 해야 돼. 그리고 그거를 하기 전에 우리 초등학교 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 배웠지. 이등변 삼각형이 뭐였더라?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게 이등변 삼각형이었어. 이등변 삼각형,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직각삼각형도 배웠는데 직각삼각형은 당연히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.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몇 시간 배울 거다. 그럼 책상에 종이하고 종이 색종이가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그냥 하얀 종이 아무나 가져와. 가져와서 준비해 놓자.